시나리오를 받기 전부터 이제 감독님이랑은 친분이 아닌 친분이라고 해야 되나? 그렇게 가깝지도 그렇게 멀지도 않은 좀 친분이 있는 사이였었는데 감독님이 일단 작품을 같이 하자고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감독님이 좀 뭐 전작들도 있으시지만은 감독님 감성 그리고 평소에 감독님을 만나 뵀을 때 감독님의 어떤 그런 마인드나 감정 같은 것들을 좀 믿고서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시나리오상에서는 사실 뭐 그렇게 뭐 터프한 그런 식으로 캐릭터가 표현이 되어 있지는 않았던 것 같기는 한데 어떻게 연기를 하다 보니까는 좀 이런 캐릭터가 좀 나왔던 것 같아요. 네.
네, 그 캐릭터가 터프하진 않았었는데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지신 거죠?
네, 뭐 어떻게 보면은 제가 표현할 수 있는 연기 폭이 그거밖에 안 됐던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일단 당시에는 제가 찍을 때는 최대한 그래도 제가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좀 뭔가 좀 재밌는 캐릭터를 표현을 해보고자 그렇게 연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는 네, 좀 모르겠어요.
<laughs> 아니요, 되게 매력적이고 굉장히 좋았거든요. 네. 네. 네.
좀 매력적으로 다가갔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제가 스스로 평가하기에는 네.
네. <laughs> 네, 아니 매력적이고 굉장히 깨알 재미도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감독님을 믿고 이 시나리오를 또 함께 하게 됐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.